You have been exposed.
외부적. 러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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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러쉬. 아 씨발. 딴 놈한테 죽었네. 두 명 있었네.
Deploying shock drone.
계속 때리지.
You have dropped the defuser.
뭐야, 사람이었네. 시체인 줄.
알았으면 어디까지 안 죽어, 저기.
<laughs> 기절했더니 죽었어. 2대2. 근데 복도 피가 한 70? 폭탄 뒤에 있다. 거기 폭탄 뒤에.
1 OpFor remaining.
복 반피. 복 반대편으로 들어갔나? 그 창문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라 삥 돌아가고 있어. 먼저 들어가면 안 돼. 오.
OpFor neutralized.
와, 이거 실각 보네.
Mission successful. You have been spotted.
야, 그것도 너프 됐다. 존나 잘 보이는데?
왜?
방금 보니까.
잘 보인다고?
너프 된 것 같은데?
아, 조금,
완전 커졌는데?
그긴 한데. 그 정도인가? 그 정도는 아닐걸?
어, 아, 방금 완전 진짜 커 보이게 나.